반갑습니다 다들. 반가 반가 반가. 아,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더워. 겨울이 아니야 겨울이 이거. 아, 정말 정말 이 이상기후, 이 기후변화가 참 이 전 지구적으로 좀 심각한 위기인데 이게 사안인데 이게 게임 방송에서도 이런 얘기를 해야 되나. <laughs> 어쩔 거야. 아크라시아 세계는 이상기후 없나? 아크라시아는 기후변화 괜찮은가? 여기는 이산화탄소 안 내뿜나? 그래, 어디든 뭐 다 문제가 있겠죠. 어느 구간이든. 카멘까지도 다 그런데. <laughs> 이클 별제 페팟에 가도 <laughs> 문제가 많은데. 근데 다음 레이드가 언제 나오지? 그거를 이제 이번에 돌아오는 로아온 때 해줄라나? 지금 다음 레이드부터 try를 황제로 갈지 황후로 갈지 좀 고민 중. 아, 근데 사실 레이드도 레이드지만 약간 밸런스 패치에 대한 언질이 먼저 그런 게 좀 이번에 좀 이루어진다면은 좋지 않을까. 이 벨페의 방향성이라든지 아니면 벨페의 다음 벨페의 시기라든지 그런 거에 대한 언질만 있어도, 그리고 또 이제 겨울 방제도 좋겠지만 겨울에 이제 영상을 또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그런 고민거리들이 요새 또 있기 때문에. 근데 다음 레이드가 나오면은 솔직히 초월로도 스펙이 한 20%는 올라갔으니까 카멘보다도 피통이 더 높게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난이도는 쉬우면 그럼 진짜 허수아비 아닌가? 솔직히 진짜 개 허수아비면은 황후가 황제보단 나을 것 같은데 어느 정도 허수아비로 나올지가 솔직히 근데 알 수가 없으니까. 어제 황제로 상아탑 갔는데 진짜 슈퍼 초딜찍 되면은 진짜 황제로도 답이 없어. 황후는 뭔가 그냥 카드 심판 잘 뽑아가지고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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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그래도 나올 땐 나오는데 황제는 뭔가 진짜 진짜 강캐들 사이에서는 힘을 못 쓰는 느낌? 근데 또 try에서의 또 황후와의 황제를 또 가리면은 황제는 evoke가 문제고 황후는 그냥 문제고. <laughs> 이번 겨울 영상을 어떻게 제작을 해야 할까? 근데 솔직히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겨울에 익스프레스 딱 시작하면은 옛날 같은 그 아르카나 가이드 영상을 올려. 근데 그거를 옛날만큼 많이 봐줄까? 일단 그게 첫 번째 의문이긴 하고, 두 번째로는 이제 황후 가이드 영상을 만들면 어쨌든 간에 이제 겨울 익스프레스로 추천한다 이런 뉘앙스가 좀 담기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뉴비들한테 황후를 추천하는 거는 솔직히 너무 갈비지짓, 스트레시짓 아닌가? 너무 너무 좀 쓰레기 같은데? <laughs> 아, 그냥 황후 황제를 둘 다 만들까 이번에? 황후 뉴비들한테 추천하기 힘드니까 황제 하세요 하면서 딱 황제만 올려. 이러면 또 뭔가 근데 또 뭔가 좀 하나만 올리면 좀 그렇잖아. 둘 다 만들어야 되나? 네, 지금 다시 황제입니다. 황후로 한 번 더 올릴라 했는데 솔직히 나 진짜 하드 사관문 더 이상 돌기가 싫어. 솔직히 별재패 이거는 딸려고 이제 억지로 했거든요. 하드 사는 고정팟이 없어가지고 이제 공팟을 다니는데 공팟 돌림판이 너무 심해가지고 공팟 돌림판이 너무 스트레스 받아. 그래 그것까지 감내할 수 있어. 근데 공팟 돌림판을 또 돌리다 보면은 이게 황후로 계속 try하는 게 너무 피곤해요. 그게 좀 가장 큰 문제야. 리트 나면 날수록 물론 황제도 당연히 이게 손이 바빠가지고 힘든 건 힘든 건데 적어도 황제는 생존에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황후는 이제 나도 이제 생존에 문제가 생기니까 아무튼간에 그렇게 공팟 돌림판을 하다 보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면은 진짜 숙련 기준으로는 솔직히 황후든 황제든 솔직히 죽을 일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진짜 진짜 280 때 진짜 진짜 재수 없는 거 아니면은 솔직히 죽을 일 없어. 이제 문제는 어쨌든 try를 하다 보면은 계속해서 리트가 나다 보면은 특유의 딜각 있잖아요. 그 딜각을 계속해서 계속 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카멘은 허수아비가 아니란 말이죠. 근데 그 딜각을 깎는 와중에 본인이 겪는 그 피로도가 조금 남다릅니다. 이게 황후는 계속해서 그 딜각을 계속해서 신경 써야 되기 때문에 예컨대 뭐 지금 뭐 백프를 누르면 되니 안 되니, 뭐 스크래치 안전장치를 누르면 되니 안 되니, 뭐 아니면은 지금 엣지를 뭐 이쪽 방향으로 써야 되니 저쪽 방향으로 써야 되니, 이걸 계속 생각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 그게 또 이제 생존이랑 또 직결되기도 하고 그런 지점이 있다 보니까 리트가 나면은 날수록 그 느껴지는 피로도가 좀 굉장히 상당한 편이죠. 그런 지점까지 다 합해가지고 공파 돌림판을 하다 보니까 아 진짜 더 이상은 황후로 못하겠다. 뭐 어쨌든 이번 회차도 깨긴 깼지만은 솔직히 하기 싫긴 합니다. <laughs> 다 깨놓고 다 깼지만 별재패까지 땄지만 하기 싫다. <laughs> 아 근데 아무튼 처음 이제 깰 때도 그렇고 이제 이클립스 또 처음 할 때도 그렇고 그럴 때는 진짜 깼을 때 그런 성취감이라든지 그런 달성감, 깼을 때 느껴지는 그런 전율, 성취감, 그런 거는 솔직히 이제 처음 할 때는 당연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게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좀 반복되고 이제 특히 이제 별재패 단계까지 오고 이제 숙제로 빼야 되는 단계까지 온다. 이제 여기까지 왔을 때는 많이 좀 그렇다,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이번 주에 로아를 많이 못했는데 아바타도 이게 아바타가 수요일에 나왔나요? 뭔가 약간 제복 느낌이네요. 뭔가 질감 두께가 좀 다르네. 아 근데 아르카나 이 스타킹이 다 좋은데 이 바지 부분이 이게 좀 이렇게 입으면 좀 너무 천박하잖아. 아니 좀 이 게임 그런 하의가 좀 없어. 이 스타킹이 있는데 스타킹이 다들 팬티랑 있지 뭔가 바지나 치마랑은 잘 없어요. 특히 치마랑. 여기에 좀 달라붙는 치마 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있으면 좀 이쁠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아바타가 있나? 이거는 바지 스타킹이긴 한데 솔직히 스타킹이 너무 구리잖아. 이게 아 그 예전에 그 치마 그게 있었는데? 그 고딕 뭐 어쩌고 있었는데? 트렌티 코트 하이? 이거다 이거. 아 잠깐만, 근데 이거는 뭔가 잠깐만, 이거는 스타킹이 아니네. 이거에다가 아까 그 위에 제복 상의 입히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다리가 짧아 보이냐? 이게 여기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그런가 이게? 트렌디? 이거? 오! 아 맞아요. 제가 이런 걸 원했어요. 그래 맞아. 아 이런 게 있었구나. 아 근데 스타킹 질감이 약간 그냥 너무 광택인데? 아 그래서 이거 준내 비싸졌구나 지금. 이게 잘 어울려가지고 개 비싸졌구나. 아 근데 너무 비싼데? 가격이 2배가 뛰었는데요? <laughs> 잠깐만, 너무 비싼데? 다들 사람 생각하는 게 다 비슷비슷해. 이게 아르카나 전압이랑은 너무 이렇게 입으면 너무 천박하니까 좀 그렇고. 근데 이건 다리가 너무 짧아 보인다. 그죠? 만약에 이걸 검은색으로 염색한다 쳐봐. 여기 검은색으로 염색한다 쳐봐. 근데 여기 다리가 너무 짧아 보이지 않아요? 이게 고트인데? 이게 고트 같은데요? 개 잘 어울리는데 이거? 자, 굴거 들어갑니다.
<laughs> 아, 잠깐만, 내 골드. <laughs> 아, 내 포식자를 위해 지금 열심히 모으고 있었던 내 골드가. 야, 잠깐만, 내 아바타 넣어놓는 거 다 꽉 찼다. 이제 약간 포화 상태다, 포화 상태. 이거 어떡해? 자, 이렇게 보면은 좀 상의가 좀 밝죠? 약간 이쪽 회색 계열이 아닌데? 좀 푸르딩딩한 색감이 있는데요? 상의에? 아, 근데 잠깐만. 아, 자, 하의 염색하면 이거 여기까지 색감 다 조정해야 되잖아. 개빡치네? 아, 이거 상의를 바꿔야겠는데? 이 정도까지는 어두워야 되잖아. 근데 기본값이 왜 이렇게 광택이 없는 것 같냐? 근데 여기서 이제 광택을 조금 먹이고 이쪽을 무슨 색 계열로 해야 되나? 빨강 아니면은 금색은 너무 촌스럽다. 그죠? 너무 누렁이 색인데? 어두운 은색 느낌? 그러면 FFF에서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좀 줄여야 되잖아. 이런 식으로 가야 되잖아. 아, 차라리 이게 나은가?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에 뭐가 또 여기도 무늬가 있네요. 무슨 무늬냐 저거? 무늬 좀 이쁜 거 없나? 아, 이거 뭐야? 이거 무당벌레 아니야? 이건 무당벌레? 이건 개구리고. 아, 패턴이 다 애매하다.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그러니까 여기 자크가 그건데? 금색인데? 아, 근데 위에 금색하기에 너무 촌스러운데? 아닌가? 안 촌스러운가? 일단 해봐. 아, 이제 바지, 그냥 이렇게 다니자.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게 안 이상하네. 아, 확실히 실린이 몸선이 얇으니까 이런 옷들이 잘 어울린다. 이렇게 또 하나 컬렉션이 또 늘었구만. 아, 진짜 아바타 포화 상태다. 이거 안 입는 것 좀 팔아야 되나, 이거? 이거 팔까, 이거? <laughs> 이거 하나 팔면은 지금 돈 쓴 거 다 메꿀 수 있는데? <laughs> 나중에 혹시 흰색 염색을 할 수도 있으니까 남겨둘까? 이거 딱 이렇게 입으면 되잖아, 그쵸? 이거 흰색 염색 딱 해가지고 남겨두면 언젠가 또 쓸모가 있을 거야, 그지?